자, 삭제 기능 만들 거고요. 자, 일단 먼저 red case를 넣어서 실행을 이렇게 해보면 네, 실패를 하겠죠. 그래서 삭제 등록을 두 개를 하고 삭제 물음표 id 1을 하면 1을 한 다음에 목록을 이렇게 누르면 이제 기존에 등록됐던 두 개 중에 하나는 지워지고 하나는 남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contains를 통해서 지금 현재 뭐 1번 명언이 삭제되었습니다. 출력됐는지 검증하고 남아 있어야 되는 2번, id 2번, 1번을 삭제했으니까 id 2번이 남아 있는지랑 1번이 존재하지 않는지를 검증하는 그런 케이스고 실행했을 때 당연히 코드가 없기 때문에 실패합니다. 자, 그래서 이 케이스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해결을 이제 하는 코드를 넣어서 이제 얘를 통과시키면 되겠죠. 자, 일단 저희 앱에서 자, 일단 여기서 삭제를 케이스로 처리하는 애를 하나를 만들고요. 자, action delete라고 하나 만들게요. 자, action delete 하면 method가 없으니까 빨간 줄이 뜨는데 요거를 자동 완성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서 이제 삭제 구현을 할게요. 자, 나머지 등록이나 네, 그 목록 같은 경우는 목록, 등록 이렇게 딱 떨어지는 그 명령어가 들어가다 보니까 굳이 네, 뭐 이후에 뭐 어떤 데이터를 전달받진 않았었는데 삭제 같은 경우는 삭제만 입력되는 게 아니라 그 command에 이런 식으로 해서 뒤에 물음표 뒤에 뭐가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요 정보가 저희한테는 되게 중요한 데이터가 되죠. 삭제를 몇 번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데이터니까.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전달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전달을 받을 건데 기존에 저희 그 CMD 입력했던 것들이 여기 이렇게 여기 들어가 있죠. 자, 여기서 일단 자, 얘를 두 개로 좀 나눌게요. 자, 이게 어떻게 나눌 거냐면 CMD를 지금 현재 이렇게 next line에서 받고 이렇게 바로 이렇게 뭐 등록, 목록, 삭제, 종료 이렇게 가는데 CMD가 지금 현재는 얘를 통째로 넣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삭제 물음표 id는 1 이렇게 넣으면 얘가 이 삭제랑 매칭이 안 되죠. 그런 문제가 있다 보니까 요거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여기 CMD로 받을 때 여기 물음표 앞에 있는 것만 잘라내서 일단 받을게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 CMD로 이렇게 받은 애를 자, cmd 점하고 split 하신 다음에 물음표 기준으로 자르고 물음표 기준에서 자른 애 중에서 배열로 치면 0번째 있는 앞쪽에 있는 애를 action code라고 받을게요. 아, action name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해서 얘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넣어주면 이제 등록, 목록, 삭제, 종료 딱 얘만 검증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주고 요 cmd 값은 일단 매개 변수로 delete 쪽에 넘겨줄게요. 자, 얘를 받아야지 얘가 이 cmd 값에서 추출해서 내가 물음표 뒤에 있는 값들을 이제 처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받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컨트롤러에서는 CMD 안에 들어온 이제 문자를 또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 코드는 저희가 이전에 stream으로 작업을 이미 했었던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코드를 좀 재활용해서 좀 빠르게 작업하겠습니다. 그래서 물음표 기준으로 나눈 거 뒤에 있는 요 command bits 1번째 인덱스에 있는 값을 그 ampersand 기준으로 얘가 여러 개를 붙여서 이렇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 반복문 형태로 이제 그 반복시키면서 는 기준으로, 그러니까 id는 1, 컨텐츠는 뭐 안녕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는 기준으로 key value 값으로 쪼개서 얘를 map에다 집어넣는 그런 일련의 stream 이제 그 코드이고 얘를 처리하고 id 값으로 나온 애를 추출해서 얘를 이제 받아내서 int형으로 바꿔서 종국에는 얘를 숫자로 써야 되니까 int로 parsing해서 형변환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id 값을 이렇게 int형으로 받아오는 이런 과정입니다. 자, 요거를 처리를 해주고 자, 이거를 이제 컨트롤러 쪽에서 다시 컨트롤러 쪽에서 요거를 처리를 하고 자, 사실 요 코드도 나중에 다른 곳으로 좀 빼면 좀 용이하겠죠. 지금은 일단은 컨트롤러 쪽에서 일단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요청한 이제 command 그 명령어 평문 전체를 그냥 string 값을 받아서 여기서 일단 1차적으로 처리하고 서비스 단에는 서비스가 필요로 하는 이 ID 값만 넘길 거예요. 그래서 wisesang 서비스에서 delete라는 거 하나 만드시고 자, ID 값을 이렇게 넘겨줄게요. 자, 그러면 요것도 show context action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자, 서비스에서는 삭제 method를 태우면 실제 삭제는 repository 단에서 해야겠죠. 왜냐면 명언에 대한 데이터 그 리스트 관리는 repository 단에 여기 wisesang list에 있기 때문에 자, 얘를 여기서 삭제할 수는 없겠죠. id를 그대로 그 repository 단에 넘길 겁니다. 그래서 repository 단에 자, 뭐 예를 들면 repository에서 내가 삭제하는 걸 만들고 싶다 이러면 네, delete를 이렇게 연결해서 네, id 이렇게 넘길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얘를 이제 해보려고 자, 생성을 한 다음에 delete를 만들고 여기서 그러면 삭제를 하면 되겠죠. 자, wisesaying 리스트에다가 자, 리무브를 하려고 했더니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었다 했죠. remove. 자, object 객체 자체 통째로 넘기는 방법이랑 인덱스를 넘기는 방법. 자, 근데 이거는 id이기 때문에 인덱스랑은 다르죠. 인덱스는 순서대로 적재된 순서이고 id는 걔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id 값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그대로 그냥 id를 넘겨버리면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객체를 통째로 넘기는 방식을 이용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리무브를 쓸 거긴 할 건데 object를 기준으로 넘기는 걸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id를 여기서 id 통째로 넘기기보다는 여기서는 wise saying을 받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얘를 여기다 넘겨서 삭제를 시킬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하려니까 서비스에서 어떻게 돼요? id 값을 넘기는 게 아닌 거고 여기 객체를 찾아내서 여기다 넣어줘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기존에 있던 객체를 찾아내야 되니까 마찬가지로 repository 단에 지금 리스트가 있다 보니까 서비스에서는 repository 단에 method를 두 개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wisesaying repository에 find by id라는 method를 만들어서 id를 기준으로 객체를 찾아오는 그런 method를 이용할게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없기 때문에 새로 만들어서 자, find by id인데 요거 camel case로 좀 네이밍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자, repository 단의 find by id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자, 여기서 얘를 찾아내는 예, find by 말 그대로 id를 기준으로 찾아내는 거를 좀 해봐야겠죠. 그래서 자, 여기에 stream으로 얘도 좀 작업을 할게요. 자, int stream 하시고 자, 여기서 자, range 자, 반복문으로 찾아낼 겁니다. 자, range를 이용하시면 그 범위를 정하고 뭐 0부터 wise saying size까지 아이고, 요렇게 자, 요거는 자, 이렇게 돌리고 그 안에서 필터를 통해서 찾아내는 거죠. 자, 뭐 사실 자동 완성이랑 코드가 똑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 필터로 리스트에 있는 요 아이디랑 현재 있는 아이디를 전체를 다 돌려서 찾아내는 거죠. 자, 찾아냈을 때 find first니까 찾아내는 순간 종료되면 되죠. find first 하고 자, 요 map은 필요 없어요. 굳이. 그냥 여기서 else하고 저는 throw도 필요 없고 그냥 else하고 만약에 틀렸을 경우에는 없는 경우에는 마이너스 1을 그냥 return하는 그런 방식으로 갈게요. 그래서 return 타입을 int로 잡고 자, 이렇게 해서 find by id를 찾아내는 그런 걸 했습니다. 아, 정확하게 find 뭐 Find index by id로 할게요. 네, index by id라는 이름으로 할게요. 자, 여기 세미콜론이 안 붙였고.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자, find index by id라는 거를 바로 쓰기보다는 자, 두 개를 그냥 얘도 만들게요. 자, 일단 요거를 find index by id가 아니라 find by id도 따로 만들어서 자, 내부적으로 어떻게 저는 구성할 거냐면 자, 얘를 여기 내부에서 한번 쓰겠습니다. 자, 여기서 find by id를 자, 내부적으로 이렇게 id를 받아서 찾아내고요. 그럼 여기서 찾아내겠죠? 자, 그럼 여기 값이 어떻게 돼요? 만약에 값을 찾으면 해당 id가 리턴이 되고 안 찾으면 마이너스 1이 리턴되는 구조니까 자, 여기서 이걸 이렇게 좀 가져와 볼게요. 자, 인덱스를 여기서 받고 자, 여기서 만약에 인덱스가 마이너스 1이면 자, 못 찾은 경우죠? 자, null 값을 리턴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만약에 찾았을 때는 해당 인덱스에 기반한 wisesang 객체를 리턴하는 거죠. 자, 요거를 리턴 타입을 wisesang 객체로 두고 자, 요걸 요렇게 좀 바꿔볼게요. 자, 요렇게 바꾸는 이유는 저희가 서비스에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현재 delete에다가 wisesang 객체를 넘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id를 찾아오는 것보다는 find by index를 이렇게 찾아오는 것보다는 find by id를 기준으로 wisesang 객체를 찾아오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자, 다시 find by id를 쓰고 자, 이렇게 id를 넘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find by id 타서 얘가 find index by id를 타겠죠. 그럼 여기로 들어와서 자, 일단 얘가 존재하는지 여부를 검증하고 얘가 존재하는 인덱스를 찾아내서 리턴을 하겠죠. 그럼 그 인덱스를 받아서 여기서 인덱스를 받아와서 만약에 없으면 null값, 있으면 해당 객체의 인덱스를 기준으로 그 객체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내가 원하는 id 값의 인덱스, 그 객체의 인덱스가 몇인지를 찾아내서 그 인덱스를 기반으로 하는 객체 통째로 리턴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리턴을 해주면 자, 여기 서비스단에 가면 얘를 wisesang 클래스로, 객체로 이렇게 바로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받고 wisesang을 delete로 넘기면 삭제가 되겠죠. 자, 일단 이런 구조로 좀 가볼게요. 자, 이런 구조로 이렇게 삭제 처리를 한번 해보고 테스트 케이스 한번 실행시켜 보면 자, 일단 실패했다면 왜 실패했는지 좀 볼게요.
자, 1번 명언이 삭제되었습니다. 요 처리를 제가 안 했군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처리하는 쪽 가서 컨트롤러 쪽 가서 해야겠죠? 자, delete 시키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관련되는 뭐 요 명칭이 뜨도록 좀 처리하는 거. 자, 실제로 삭제를 시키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뜨도록 하는 거죠. 자, 여기서 몇 번 명언이니까 퍼센트 decimal 하시고 print F로 할게요. 콤마 찍고 자, 여기 요 id 값은 그 여기서 받아온 요 id 값으로 해주면 되겠죠. 자, 일단 개행할 수 있게 해주고 요렇게. 자, 요 멘트가 없었기 때문에 에러가 터진 것 같고 자, 요렇게 처리를 할게요. 자, 통과됐죠. 자, 그 실제로 삭제가 되는지를 만약에 내가 얘만 했으면 이게 좀 부분적으로 보면 검증을 제대로 못할 수도 있겠죠. 얘만 되면 그냥 마지막 return만 그 id 값이랑 매칭되면 되는데 실제로 내가 목록에 얘가 존재하고 얘가 삭제됐는지 요거를 두 개를 검증함으로써 실제 삭제까지도 검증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실행하면 네, 그 성공했으면 됐고요. 자, 나머지 전체도 통으로 한번 실행해서 네, 다 문제가 없는지 한번 검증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했고 자, 아무튼 repository 단에 있는 코드를 그 서비스에서 두 개를 지금 썼는데 자, 중요한 거는 find by id를 하고 네, find by id가 될 때 그 내부적으로는 find index by id를 따로 빼서 이렇게 구현을 했습니다. 자, 물론 이거를 한 큐에 구현하셔도 돼요. 한 큐에 뭐 구현하실 거면 뭐 이런 식으로 하셨겠죠. 자, 여러분들 이걸 굳이 분리 안 하시고 만약에 한 번에 구현하시고 싶으셨으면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안 만드시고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여기 find by id에 요 받고 stream으로 인덱스 받고 그 stream을 받은 인덱스 return type 이렇게 검증해서 그러니까 if로 그 마이너스 1인지 검증하고 문제가 만약에 그 데이터가 없으면 null 있으면 해당 인덱스에 매칭되는 그 y생 객체를 넘겨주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좀 재활용이 될 것 같으니까 제가 나눈 거예요. 왜냐면 저희가 수정도 있고 삭제도 있는데 삭제에서만 쓰기보다는 뭐 수정에서도 find by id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재활용의 가능성이 좀 있어서 일부러 자, 이렇게 분리를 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분리를 하고 그냥 여기서 요 method 호출하는 식으로 이렇게 좀 구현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아, 자, 그리고 뭐 서비스 단에서 요것도 일단 검증을 하긴 할게요. 자, 여기 만약에 y생이 null 값으로 들어왔을 수도 있잖아요. 자, 이렇게 null 값으로 들어왔을 때는 여기서 return 시키고요.
자, 얘는 네, return 타입을 boolean으로 잡을게요. 자, 이렇게 시키고 자, 만약에 성공했으면 return true. 자, 이렇게 잡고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뭐 boolean 값으로 일단 true false로 잘 됐는지 여부를 보내고 나중에 이렇게 보내면 컨트롤러 단에서 뭐 이게 flag 값 boolean으로 받아서 실패했을 때 예외 처리 이런 것들, 그러니까 삭제를 지금 하려고 했는데 데이터가 없을 때 그럴 때 이제 예외 처리나 이런 것들도 향후에 이제 도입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이렇게 삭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